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콩치다 흐르는 리듬에 맞춰. 콩치다 흐르는 리듬에 맞춰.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에베소서 육 장
한 번 더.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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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자, 그럼 쉽게 볼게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Let's go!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다 외웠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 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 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바쁜 일 멈추고 맨발로 뛰어나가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잠든 눈 비비고 어서 어서 일어나 우리의 왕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호산나 호산나 왕의 왕이 되신 주 호산나 호산나 찬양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셨네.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나라 누리게 하시네. 주님의 솜씨 찬양해 날마다 기억해 나를 사랑하신 그 이야기. 주님의 솜씨 찬양해 날마다 기억해 우릴 사랑하신 그 이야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셨네. 어둠에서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 나라 누리게 하시네.
주님의 솜씨 찬양해 날마다 기억해 나를 사랑하신 그 이야기. 주님의 솜씨 찬양해 날마다 기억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이야기.
우리 사랑하신 그 이야기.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잘할 수 있을까?
이 전신갑주가 있잖아.
그래, 검만 있으면.
왕의 군사가 될 마지막 테스트는 너희의 검을 찾아오는 거야.
검을 찾아서 왕의 군사가 될 거야.
그래. 어?
어? 어? 뭐지? 언제 이런 벽이 생겼지?
벽 끝이 안 보여서 돌아갈 수도 없겠어.
어쩌지?
어?
검을 찾아야 하는데.
어?
어?
어쩌긴 넘어가야지. 가자!
블랙빈 폭탄을 설치해라.
네, 보스.
하하하하, 이제 가자. Go go go.
우와, 우리도 가자!
어?
어, 어, 어.
그냥 포기하면 편해, 얘들아. 음? 시간 가는지 모른다니까.
이 벽을 어떻게 넘어가?
전신갑주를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음.
어? 어? 여기 뭐라고 써있어? 구하면 주신다?
뭘 구하라는 거야?
아! 하나님, 왕의 군사가 되고 싶은데 앞에 거대한 벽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 이 벽을 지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게 아닌가?
아니야. 구하면 주신다고 했잖아.
<laughs> 야, 그 말을 누가 듣는다 그래?
어?
얘들아,
어?
나를 불렀니?
왕이시여!
왕이시여!
어, 어, 왕이 나오다니?
정말 구하면 주시네요?
그럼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단다.
고마워요.
하하하하. 너희는 나의 자녀들이지 않니?
왕이시여!
하하하하.
<laughs>
자, 이제 이 길을 따라 너희의 검을 찾아오렴. 왕의 군사처럼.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냈죠? 우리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오늘 이야기에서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한 쭈니와 써니가 드디어 출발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런데 그들은 출발하자마자 어려움에 부딪혔어요. 사방이 높은 벽으로 막혀 있었거든요. 쭈니와 써니는 제대로 된 시작도 하기 전에 어려움에 부딪힌 거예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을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고 싶었는데 어려운 문제를 만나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쭈니와 써니는 어떤 방법을 선택했나요? 모두가 자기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지만 쭈니와 써니의 방법은 달랐어요. 어떤 방법일까요?
맞아요. 그들은 기도했어요. 쭈니와 써니에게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쭈니와 써니가 기도하자 왕이 문을 열어주셨어요. 그들의 기도는 곧바로 응답돼서 계속해서 길을 떠날 수 있었어요. 우리도 쭈니와 써니처럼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말 우리 친구들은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는다는 믿음이 있나요? 기도했다가 실망한 적은 없나요? 아니면 기도하는 방법을 몰라 망설이고 있진 않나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부탁을 하고 계세요. 부탁이라기보다는 아주 특별한 약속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셨어요. 이 말은 기도하라는 뜻이에요. 기도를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기에 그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너희에게 다 이루어 주겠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아멘. 우리 친구들에게 기도란 무엇인가요? 기도는 네모다 라고 말할 때 여러분의 네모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찾았나요? 맞아요. 기도는 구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그냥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누가 행한다고 하셨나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의 이름으로 영광을 받으신다고 하셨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오늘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첫 번째 방법은 사랑하는 예수님께 그저 구하는 거예요. 아주 어린 꼬마가 있는 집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꼬마의 소원은 냉장고를 열어서 자신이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먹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꼬마는 냉장고에 비해 너무나 작은 거예요. 늘 무언가를 먹고 싶어서 냉장고를 열어보지만 하염없이 바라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럴 때 꼬마는 누구를 부를 수 있을까요? 맞아요. 꼬마는 엄마, 아빠, 저기 냉장고에 있는 요구르트를 좀 꺼내주세요 라고 부모님을 찾을 거예요. 기도는 꼬마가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부탁할 때 엄마나 아빠가 그 부탁을 듣고 도와주는 것과 비슷해요. 구하면 주님이 도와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인 거예요.
물론 구하는 대로 다 들어주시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두 번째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예수님의 뜻 안에서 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도를 들어주실 때 그분의 마음에 합당한 기도만 오케이 사인을 하신다는 거예요. 만약 꼬마가 사탕을 세 개나 먹었는데 엄마 나 사탕 더 주세요 한다면 들어줄까요? 그리고 꼬마가 감기에 걸렸는데 엄마 저 아이스크림을 꺼내주세요. 먹고 싶어요. 라고 말한다면 엄마가 그 부탁을 들어줄까요? 아닐 거예요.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해 줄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전제랍니다. 바로 하나님 안에서 구하는 것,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구하는 것이에요. 세 번째 방법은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않는 거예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부족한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비로우셔서 모든 사람에게 나눠주시는 것을 즐거워하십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할 때는 믿고 구해야 합니다. 조금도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심하는 자는 바다 물결같이 바람에 밀려 이리저리 움직이는 것과 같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지혜가 부족하면 지혜를 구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언제든지 주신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주의할 점이 있어요. 바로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사야서에는 아주 놀라운 이야기가 나와요. 함께 볼까요? 그때 너희가 여호와를 부르면 여호와께서 대답하실 것이다. 너희가 부르짖으면 여호와께서 내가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실 것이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부르면 예수님께서 응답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을 찾으면은 내가 여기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은혜로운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엄청난 특권을 주셨어요. 그 특권은 바로 기도예요. 기도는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하게 되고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어떤 문제를 만났나요? 어려움을 만났나요? 예수님의 귀한 자녀인데도 번번이 넘어지고 있나요? 그럴 때마다 기도의 능력을 알고 믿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구할 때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왕의 자녀인 나에게 기도라는 엄청난 특권을 주셨음을 오늘 배웠습니다. 이제는 어떤 문제와 어려움을 만날 때 기도하게 하시고 의심하지 않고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우리의 정성과 마음이 담긴 귀한 예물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복음이 이 예물을 통해 널리 전해지게 해주세요. 주님의 뜻대로 사용되기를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이사오나이다. 아멘.